야, 여자로서는 딱이네. 이런 거 좋아하면.
뭐 이거 말고 이 괴상한 요리도 한다.
어? 괴상한 요리 하는 거 봤나?
나는 보도 못, 아니, 나는 보도 못한 그런 요리를
막 때려놓고 <laughs> 맛있게 먹는 거. 응.
막 이래 한다.
우리 주민이 입이 즐겁겠네.
살쪄갖고 봐라.
응.
이렇게 푸는 거 맞아. 수민아, 네가 하지.
오빠 이메일이 죽이네. 꾹꾹 누른다 막 입으로.
이게 무슨 요리?
단호박 오리찜.
단호박. 이거는 뭐라고?
이거 그냥 짜충.
아, 이게 오리구나, 안에 들은 게.
짜충 뭐라고?
짜 가짜 짜충.
이거는 수민이 표 동그랑땡. 한
오빠 오빠가
야, 계란말이도 요렇게 있네.
계란말이가 아니라 이게 중국 요리란다.
어머 세상에.